병화라는 것은 목생화한다는 건 틀림없는데 이 무토라는 것 자체는 병하고 똑같아 이렇게 얘기하면 선생님들이 또 그 말을 갖다 잘 이해 못할 것 같아서 무토도 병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요. 보통 인월생 같은 경우는 기토라고 하는 것으로서 나를 먼저 갖추는 게 우선이에요. 근데 무토가 있으면 상대적으로다가 외적인 내가 병화, 목적을 정하고 벌써 외부적인 것을 갖다 감지해서 내가 크려고만 한다고. 병화 무토는 갖다 똑같이 했지만 해석은 좀 다른 게 병화라는 것은 인월생의 목적성이에요. 목적성. 내가 이렇게 긍정하는 마음 하면 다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 자, 인월에 계가 있고 갑이 있고 병화가 있으면 하면 돼요. 근데 그때 계는 뭐냐고 하면 내가 정말 준비가 충분한가를 갖다 검토하고 묻는 마음이에요. 근데 인월에 병화만 있으면 내가 전화하면 상대는 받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상대방한테 이런 말하면 상대방이 동조해 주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계수가 있으면 상대방도 상대방의 사정이 있을 건데 이게 계수예요. 근데 계수가 없으면 어떻게 전화를 안 받지? 내가 전화를 하는데? 이런 멋대로 생각하는 이 코미디언 같은 우리 감정선이 이러고 앉아 있다고. 예, 어쨌든 이렇게 내가 하면 다 될 거라는 생각. 참 목적이라는 것을 갖다가 멋지게 해석하면 국어사전적으로는 목적이지만 일반적 사람의 감정선으로서는 내가 하면 다 통할 거라는 거. 근데 사람이라는 것은 안 되는 것도 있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이게 벌써 안 되면 상대방이 받아주지 않으면 거기에 대해서 팍 배신감 드는 내 마음. 그래서 계수가 있으면 내가 거기에서 생각하는 법을 갖고 있고 내가 나도 만들어가는 거에 수고스러움이 있었으니 상대도 사정이 있겠거니 생각하고 그걸 갖다 이해하려고 하는 게 계갑인데, 계가 없다는 얘기는 상대방의 사정을 갖다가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바로 결론 내려서 상대방하고 나는 코드가 안 맞아. 요즘 멋진 단어들이 너무 많아서 선생님들이 내가 자주 얘기하는 게 지금 이 시대 사람들이 너무 큰 단어를 많이 알고 있어요. 큰 단어. 영화도 보고 드라마도 봐서 너무 좋은 단어가 너무 많아서 그냥 쉽게 결론을 내려버려요. 그래서 판단하고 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평가하지 말라고 하는데, 야, 선생님들 우리 모두가 다 평가위원이야 요즘은 다, 그지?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자기가 스스로 다 힘든 선택을 갖다 해가는 것을 갖다 경계하셔야 된다 이 뜻이에요. 자, 운이 역행을 하게 되면 바로 축이 들어오고 축자가 들어오잖아요. 그럼 벌써 이미 계갑이라는 것은 모든 문제 나한테 있어서 이미, 자, 인월생이 목생화라는 것은 활동성이라고 하고 인월생이 수생목이라고 하는 것은 활동성이 아니라 자기를 갖다 성찰하고 자기를 살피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미 그렇게 정신적으로 컸잖아.
이 사람들은 활동이 아니에요. 선생님들이 겨울생이 아니어서 모르는데 겨울생들은 벌써 이 동네로 가면요, 자월생, 추월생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중딩이라고 얘기하고 고딩이라고 하자고, 중딩, 고딩 애가 자월생, 추월생이 담배를 피우면 개쓰레기 같은 놈, 개쓰레기 같은 놈 이러면서 담배를 피워. 걔는 마음은. 이거 이해하세요? 그럼 선생님들이 이렇게 하고 사월생이 그거 피우지 말든지 이렇게 얘기할 것도 여기는 그 짓을 왜 해? 지금 자축월생이 안 돼 본 거야. 이제 자기 자신이 그렇게만 안 되는데 그렇게 한 짓을 갖다 자기 스스로를 저주하고 싫어해. 그래서 자기를 갖다가 예뻐할 수 있는 마음이 벌써 없는 거야. 자축월생들이 벌써 담배를 피우고 내가 이렇게 술을 마시고 이런 것들이. 그럼 괴로운 거야. 자기가 쓰레기 같다는 생각을 마음이 들어온다고. 그럼 그게 내 자식이라고 생각하고 내 진짜 이웃이고 내 남편이고 아내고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보라고. 인월생은 뿌리를 견고히 하는 거지 줄기가 올라오는 게 아니거든. 씨앗을 심으면 뿌리가 나오고 줄기가 올라오는 거거든. 그래서 나 인월생 자체 같은 경우가 뿌리를 견고히 하는 게 계수고 줄기를 올리는 것이 병화인데, 줄기를 올린다 해서 줄기가 선생님들은 또 1cm, 2cm에서 10cm 컸는 줄 알아. 죽었다 깨어나도 1cm도 안 크고 2cm 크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한마디가, 어른 한마디가 이게 한마디가 1cm는 1cm 반, 이 정도가 인월이요. 아무리 병화가 있다도 5cm가 큰 거 아니야. 싹을 올린 거라고, 줄기, 싹이 터진 거라고. 그 싹을 트기 위해서 뿌리를 견고히 하는 것이 인목이라고. 여튼 이런 거에, 이런 팔자가 이런 청정지역에 깨끗한 곳으로 갔으니, 고로 갔으니 자기 마음 수양하고 마음을 갖다가 이렇게 갖추고 뭔가 부끄럽지 않은 내 자신으로 살려고 그렇게 산다는 것으로 그걸 보고 배우고 자는 거야. 목생화라는 것은 활동성이지만 자축이라는 것은 활동성이 아닌 저축성, 저장성이에요. 화라고 하는 것은 외형을 부풀리는 것이지만 자축이라는 것은 외형을 부풀리는 것에서 인월생을 더욱 뿌리를 견고히 하고 내실을 견고히 한다는 것은, 그래서 이걸 화로 간다는 것은 귀하다라고 얘기하고 이걸 부하다라고 얘기해요. 귀하다라는 것은 키가 컸으니 높낮이가 정해지는 거고, 그럼 사고방식이 높낮이라는 귀는 목생화됐으면 그 사람 뭐 한다니? 이렇게 하면 그 사람 회장님이요, 그 사람 사장님이요, 그 사람 뭐 이렇게 5급 공무원이요, 뭐 이런 7급 공무원이요, 이 지위에 굉장히 민감해. 목생화적인 것은. 그래서 귀야. 사고방식이 그래. 그래서 이렇게 아들이 여자친구 이렇게 들고 오면 걔 어디 학교 나왔니? 이렇게 물어보면 이게 목생화 귀잖아. 사고방식이 벌써 그쪽으로 치우쳐. 화는. 근데 이쪽으로 간 사람들은 부라고 얘기하는 것은 속은 찼냐? 이걸 물어보는 거야. 속 찼냐고. 됨됨이는 됐냐? 이런 얘기 물어보는 거예요. 부라고 하는 것은 소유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만큼 소유했냐, 가졌냐 이 얘기하는 거예요. 갖추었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실을 갖다 견고히 하는 거지. 그래서 선생님들이 활동을 갖다 최소화한다고 하는 이유는 틀린 행동을 갖다가는 죽어도 못해. 내가 담배하고 술을 갖다가 잠깐 비교했지만 이 겨울이라는 자체는 청정한 것, 도덕성, 신뢰성, 믿음성, 철저히 내가 틀린다는 걸 용납을 못하는 그런 여건 속에 간다고. 선생님들이 목생화하는 기세로는 그냥 천방지축으로다가 막 활동해도 다 이해되는 환경에 있는 거야. 근데 겨울이라는 것은 스스로가 용납이 안 돼. 틀린 것을. 그래서 라면 끓여 먹으면 돼요. 그랬을 때 목생화는 그깟 놈의 라면 끓이면 되지 뭘. 시댁 가서. 여성이 같은 경우는 인월생이네. 그러고 보니까. 시댁 가갖고 와서 라면 끓여 먹는 것도 못 끓여 먹고 그걸 하면 안 돼. 선생님들은 내가 술 담배를 피웠지만 인월생이 운 역행해갖고 해자축을 갔다는 얘기는 시댁 가갖고 배고프면 라면 끓여 먹어도 되잖아요. 밤에. 못 끓여 먹어. 행동이 안 돼. 모든 것이 제한된다고. 뭐가 잘못될까 봐, 뭐가 잘못될까 봐. 그래서 마음 불편한 짓을 절대 못해. 목생화된 사람 마음 불편해 본 적 없어. 마음 불편한 개념이 스스로 절제된 거하고 상대방이 그거 왜 그랬냐 이렇게 하면 벌써 화 확 내는 거야. 그래서 수가 귀신이라나? 목생화된 사람들이 운에서 수 들어온다고 좋다고 웃기지 마. 귀신이라 그래야. 그날만 되면 나한테 잔소리하는 강아지 있어. 그거의 수요. 그래서 가을에 금을 맞았다는 얘기는 금을 벌써 신유술에서 술, 유 이렇게 돼서 그래서 깨달은 사람 된다고 제가 얘기하는 게 깨달았다. 목이 겨울을 갔다는 얘기는 이미 충분히 금생수된 기운으로서 제재하고 살았으니 금운에 가면 네 마음 알지, 네 마음 알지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은 자가 된다고 내가 얘기했어. 목이 목 같지가 않은 거잖아요. 목이 목 같은 것은 목이 화를 만나야지 목이 목 같은 것이 팔팔 뛰고 날뛰고 이런 것이 길길이 날뛰는 것 이런 것들이 목이 목생화가 돼야지 길길이 날뛰는 거지 목이 운이 역행하는 순간 고요하기가 고요하다. 목이 죽었네. 이렇게. <laughs> 목이 죽었네. 왜 그게 안 보일까? 나는 그게 보이는데 목이 죽었네. 이렇게.
폼새만 있네. <laughs> 이런 얘기하는 거잖아. 목은 활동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겨울에 목이라는 것은 정을 교감하고 사는 거라고 그랬어요. 정. 선생님들이 정이라는 게 뭔지 아세요? 십간 중에서 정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가장 밀접한 것은 계수하고 갑목이라는 것이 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계갑. 그래서 겨울에서 겨울로 갔을 때 갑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벌써 정을 교감한다는 뜻이야. 정. 온정을 나눈다. 정을 나눈다. 정을 나눈다. 선생님들이 이렇게 힘든 사람 힘든 거 알아줘서 아이고 힘든 거 알지, 힘든 거 알지라고 하는 교감하는 거, 그게 정이잖아요. 이게 뭐 갑을 이렇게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중에서 계갑을 얘기하는 건데, 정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는 계수를 얘기하고 정을 교감하는 거는 갑목으로 해요. 을목이라는 것 자체를 갖다가 정을 갖다 교감하는 건 아니에요. 을목은 정에 대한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온기를 나누는 거지 정은 아니에요. 온기를 나누다. 온기, 외로움을 나누다라는 것이 을목이지 정을 갖다 교감하는 건 갑목이에요. 지그시 살펴주는 것, 지그시 밟아주는 것, 같이 하는 것, 이게 정이지. 그래서 정이 무섭다, 정이 무섭다는 것, 정들게 무섭다라는 것은 갑목이라는 자체도 그렇고 계수라는 것은 사람이 정 붙여지는 것, 나는 갑목하고 계수가 있어 보질 않아서 정이 뭔지 몰라. 말로 다 정 때문에 살지라는 게 있고요. 익숙해졌다, 익숙해졌다. 그래서 익숙해졌다, 상대하고 나하고를 별개로 취급하는 게 아니라 동일시 생각하다 계갑이에요. 그래서 겨울의 목은 살가운 정을 나누는 게 아니에요. 그냥 너하고 나하고의 혈연적인 그런 정을 나누는 거예요. 벌써 기본 바탕을 거기에 딱 기본 바탕을 둬. 그래서 선생님들이 한 번 딱 정 붙이고 형, 동생 이런 거 하나 딱 마음 먹으면 그걸 평생 기억하는 거, 이런 것으로다가 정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선생님들이 내가 춘절 자체의 인월생이 운이 순행을 해서 봄, 여름으로 이렇게 봄, 여름과 가을로 갔을 때는 몸수리, 마음수리 다 수리할 일이에요. 조정받을 일이에요. 몸을 과하게 썼다는 얘기야. 그래서 충분히 내가 자기 페이스 관리해서 여름을 갖다 보냈는지 그리고 가을을 맞았는지 이걸 보라고 늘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가을에 갔을 때 목생화를 하는데 춘절에 목생화된 팔자가 수생목을 통해서 목생화를 한 팔자들은 자기 페이스를 조절했으니 가을에 가도 가장으로서 한 조직의 리더로서 총괄자로서 성장을 갖다 하는 것은 수생목 목생화한 사람이 가을에 임할 때예요. 그래서 수생목 목생화에서 화극금 한다는 얘기는 장된다는 뜻이잖아. 리더한다는 뜻이고 총괄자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목생화라서 화극금이 아니라 수생목 목생화에서 화극금이에요. 정확히는. 그래서 목생화에서 화극금만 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각각 원력마다 상생시의 기본틀이 가장 중요한 게 그게 왜 중요하다는데 없으면 이게 살면서 내가 근데 없어도 또 괜찮다 또 이렇게 또 생각하고서 얘기할 때가 있어.
네.
그거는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없으면 이런 누수가 있으니 이거 인정하고 계갑 반드시 내가 이게 내가 인월생이 계갑이 없는 사람은 반드시 내 옆에 계갑이 있는 사람이 반드시 오게 돼 있어. 정말 그래. 여자가 또 그러면 남자가 계갑이고요. 자식이 계갑이고 반드시 나한테 계갑이 오게 돼 있어. 그러면 그 사람한테 제발 내 주변 사람 말 좀 듣고 사세요. 하심 가지세요. 근데 하심을 가져본 적이 없어. 절에 가서 무릎하기 쥐가 나도록 절을 해도 하심이 안 돼요. 목생화는 잘 돼갖고 내가 어때서 내가 어때서 이렇게 마음은 들어도 하심적인 마음이 나 절 108배를 갖다 이게 10번을 하고 1000배를 했는데요. 이 얘기는 해. 그냥 무릎하고 운동만 했네. 운동만 했네. 하심이라는 내 옆 사람 정말 말 들어주는 게 하심이지 어떻게 무릎팍 1000배 하는 게 하심이요. 옆에 있는 사람 말 잘 듣고 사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여튼 그 말을 잘 안 들으시더라고. 차이가 좀 있어. 맨날 손님들 녹음한다고 녹음해갖고 가고 듣는지는 모르겠어. 녹음해갖고 가라고 제발 좀 들으라고 이렇게 해도 그게 뭘 들으라는 건지 말 잘 들으라나 보다 자기 방식대로 들어. 스님이 이렇게 108배를 하는 게 아니라 108배 하지 말고 내가 뭔지 생각을 해보랬더니 <laughs> 108배의 목적을 두고 정작 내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사람의 어떤 종교관에서도 좀 차이가 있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어. 여튼 뭐 이런 것들이 사람의 어떤 누수예요. 그래서 팔자에 있어라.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반드시 있다. 그래서 그 내가 없는 사람들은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반드시 나한테 도움 주는 사람인데 그 사람하고 짝이 돼서 살면 마음 맞춰 살면 잘 산다. 잘 산다. 근데 이게 이제 알았어. 이성이 됐을 때는 집에 가면 남편 보면 짜증이 확 올라와. 응? 사이 올라온다. 그래서 어떻게든 그 친구를 잘라내는 거에 선택지를 갖다 두고 사는 게 사람이요. 아니, 선생님들이 다 그러고 살아. 그냥. 여튼 그런 것이 이렇게 자기 모순은 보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